목사는 두 가지 일을 합니다. 하나는 제사장입니다. 목양적 사역입니다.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고 기도를 하고 양육을 하고 전도를 합니다. 다른 하나는 선지자입니다. 예언자 사역입니다. 이 시대를 통찰하고 지금 어떤 신앙과 증거를 해야 하는지를 부르짖는 것입니다. 대사회적인 발언도 할 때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경이적 형태의 부흥을 이루면서 교회 성장에 온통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가 한참 지난 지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목사가 제사장으로서 목양적 기능을 우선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교회를 성장해야 하는 것이죠. 반면 선지자로서 예언자적 기능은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예언자적 사명을 논하면 세속화된 자유주의로 보거나 정반대인 잘못된 세대주의자들인 극단주의자들로 공격합니다. 성경은 종말에 사는 자들을 두 선지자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은 세상을 배격을 했습니다. 세상은 자신들을 괴롭혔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두 선지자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언자적 사명은 이와 같이 세상이 싫어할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치 히틀러 치하의 본회퍼와 마르틴 니묄러, 그리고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에서 주기철과 손양원 목사님, 그분이, 그분들이 지배자들의 미움만 샀던가요? 주기철 목사님은 한국교회가 총회를 어떻게 치리했습니까? 목사는 제사장, 목양적 선지자, 예언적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대의 선지자는 목회자입니다. 그러므로 정부가, 정부가 방역 지침으로 교회에 대한 예배 통제는 감정적으로 아니라 성경적으로 잘못됐다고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부이지만 현장 예배를 강행한다고 목사가 목사를, 성도가 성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목사의 선지자적 기능이 쇠락한 결과입니다. 대통령과 위정자, 방역 책임자들은 목사들의 호소를 외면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날의 목사들이 잘못된 교회 정책을 펼쳤다고 정부를 저주할 목회자는 없다고 봅니다. 혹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예언자적 사역을 오용하거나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겠죠.
정부가 명심해야 될 것은 이 시대의 선지자인 목사들을 근심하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잔멸하고 성도를 끌어다가 옥에 가뒀던 자였습니다. 이렇게 악을 행했던 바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씀했습니다. 교회를 핍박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나 예수를 핍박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정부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의 고유영역을 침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과 위정자, 방역 담당자와 모든 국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침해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우리 정부가 여기까지 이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피해는 국민들이 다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현 정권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교회를 향한 방역 정책을 철회하라는 것입니다. 정부는 교회와 적을 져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에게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정부는 교회가 부도덕한 요구를 하지 않는 이상 들어야 됩니다. 더욱이 영적 영역에서는 두말하지 말고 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교회와 적을 지게 되면 하늘에서도 매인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정부를 축복할 수 있는 목사, 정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부와 교회가 하나의 앙금도 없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매듭이 풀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아론에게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제사장은 목사입니다. 하나님은 목사에게 대한민국을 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이 말씀대로 오늘날 제사장인 목사는 대한민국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내 이름으로 대한민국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고 하셨습니다. 목사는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국과 백성을 위해 축복합니다. 또한 목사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목사는 선지자로서 호소합니다. 대통령과 온 국민들이 듣기를 바랍니다. 정부가 목사의 근심이 아니라 목사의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목사의 호소를 듣기를 갈망합니다. 하나님 그 축복 기도를 들으시고 호소를 들으시고 이 땅에 진노를 거두시고 복을 주실 것입니다.